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십이월 칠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묵상하는 본문은 욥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오늘의 본문입니다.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리하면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분깃이 무엇이겠으며 높은 곳에 전능자께서 주시는 기업이 무엇이겠느냐. 불의한 자에게는 환난이 아니겠느냐. 악행자에게는 불행이 아니겠느냐. 그가 내 길을 살피지 아니하시느냐. 내 걸음을 다 세지 아니하시느냐. 만일 내가 허위와 함께 동행하고 내 발이 속임수에 빨랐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그가 나의 온전함을 아시기를 바라노라. 만일 내 걸음이 길에서 떠났거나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랐거나 내 손에 묻은 것, 내 손에 더러운 것이 묻었다면 내가 심은 것을 타인이 먹었으며 나의 소출이 뿌리채 뽑히기를 바라노라. 만일 내 마음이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의 문을 엿보아 문을 바라노라. 그것은 참으로 음란한 일이니 재판에 해부할 죄악이요 멸망하도록 사르는 불이니 나의 모든 소출을 뿌리채 뽑기를 바라노라. 만일 남종이나 여종이 나와 더불어 쟁론할 때에 내가 그의 권리를 저버렸다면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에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에 내가 무엇라고 대답하겠느냐? 나를 태 속에 만드신 이가 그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를 뱃속에 지으신 이가 한 분이 아니시냐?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거나 과부의 눈으로 하여금 실망하게 하였던가? 나만 혼자 내 떡덩이를 먹고 고아에게 그 조각을 먹이지 아니하였던가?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 기르기를 그의 아버지처럼 하였으며 내가 어렸을 때에도 과부를 인도하였노라. 만일 내가 사람이 의복이 없어 죽어가는 것이나 가난한 자가 덮을 것이 없는 것을 못 본 채 했다면, 만일 나의 양털로 그의 몸을 따뜻하게 입혀서 그의 허리가 나를 위하여 복을 빌게 하지 아니하였다면, 만일 나를 도와주는 자가 성문에 있음을 보고 내가 주먹을 들어 고아를 향해 휘둘렀다면, 내 팔이 어깨 뼈에서 떨어지고 내 팔의 뼈가 그 자리에서 부스러지기를 바라노라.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계속해서 욥의 자기 변호 또 자기 한탄, 어, 탄원과 같은 이야기를 우리 계속 읽고 있습니다.
어, 우리 어제 그제 계속 욥의 자기 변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어, 자신의 어떤 결혼의 생활에 있어서 충실함, 또 어, 지금도 마찬가지만 그 당시처럼 음행, 또 성적인 유혹에 대한 단호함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어, 처녀를 향하여 음행이나 음욕을 품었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내리시는 대가, 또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반응이 무엇이겠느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불의한 자에게는 환난이 아니겠느냐, 행악자에게는 불행이 아니겠느냐. 어쩌면 욥 또한 세 친구들의 이야기처럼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의 뜻을 지키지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지 않은 죄악에 대해 하나님의 분노 또 심판의 불길에 대해서 분명하게 인식하고 어, 있습니다. 그는 나의 길을 살피지 아니하시느냐, 내 걸음을 다 세지 아니하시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욥은 계속해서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삶을 어, 절제하고 또 자신의 길을 점검하고 또 자기에게 주어진 부, 명예라는 것을 다른 이들을 돕는 데 썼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허위와 동행하고 내 발이 속임수에 빨랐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그가 나의 온전하심을 아시기를 바라노라. 내 안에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특별히 죄를 지은 것이 없다. 이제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이러니한 것은 욥이 분명하게 어, 자신의 죄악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전히 자기가 경험하고 있는 삶의 고난에 대해서 풀리지 않는 질문인 거죠. 그런데 그런 나에게 왜 이런 고난이, 이렇게 묻고 있는 거죠. 만일 내 마음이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의 문을 엿보아 문에 숨어 기다렸다면, 이제 첫 번째 이야기가 다시 반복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 아내가 타인의 맷돌을 돌리며 타인과 더불어 동침하기를 원한다. 이것은 내가 죽, 내 생명을 하나님께서 취하기를 원하신다. 어, 징계라고 하는 부분이 단순히 자연사가 아니고 음, 어떤 이유로든 간에 내 생, 내가 죽, 하나님 앞에 징계를 당하 죽, 죽어 마땅하다. 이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또 남동이나 여종이나 더불어 쟁론할 때에 그의 권리를 내가 저버렸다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어, 욥의 어쩌면 탁월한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이 그 당시에 남종이나 여종이라고 하는 부분은 음, 자신의 소유물처럼 여겨지는 터일 터인데 또 유, 욥은 유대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이방인으로서 얼마든지 자기의 소유물인데 어, 그 당시의 시각과는 굉장히 다른 시각을 보입니다.
나를 태 속에서 만드신 이가 그도 만들지 아니하였겠느냐. 사실 우리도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바라볼 때 이 마인드를 갖지 못하는데 수천 년 전에 욥은 벌써 어, 우리가 피차 하나님의 어, 피조물로서 어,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한 분이 만드신 피조물, 동등한 피조물이고 또 하나님의 형상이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명확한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 소유물이라 할지라도 내가 내 소유권을 주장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거나 과부의 눈으로 실망하게 하였던가. 자기는 어, 자기 눈에 보이는 필요가 있는 자들을 외면하지 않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기에 머뭇거리지 않았다. 그리고 그것을 언제부터 했느냐라고 하는 부분이죠. 젊었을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내 평생에 그것을 해왔다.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 일들을 할 수 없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의식하며 살았는지. 그래서 내 아들들이 생일잔치를 하고 가족과 함께 잔치를 벌이고 나면 혹시라도 그들이 부지 불식간에 하나님께 죄를 지었을까봐 그들을 위해 번제의 제사를 드렸던 욥. 그가 공의의 하나님 앞에 얼마나 두렵고 떨림으로 자신의 삶을 점검하고 절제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에 힘썼었는지를 어, 고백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욥은 자신을 변호하면서 재판장이신 하나님 앞에 자신의 무죄를 강조하고 자신이 순전하게 살아온 과거의 삶을 진술한다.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매일성경 묵상 교재의 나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전능자요 길을 살피시는 목자이시며 공평한 재판장이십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숨은 마음과 행위를 다 보시는 분이심을 알기에 하나님 앞에 사는 욥은 공의와 정의를 따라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이 우리의 중심을 살피시는 것을 우리는 얼마나 인식하고 있습니까? 감찰하시는 하나님, 우리보다 우리를 더 깊이 아시는 하나님 앞에 숨김없이 정직하게 나아갑시다. 욥은 결혼 관계를 소중히 보존했다고 고백합니다. 몸으로 지은 죄든 마음으로 지은 죄든 어느 것 하나도 범한 것이 없이 결백함을 주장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성적인 유혹으로부터 언약의 관계를 준수하고 보존할 책임이 있습니다. 자신의 몸의 권리를 주장하는 세대 속에서 나는 하나님의 성전인 몸을 어떻게 정결하고 지키고, 정결하게 지키고 있습니까? 욥은 지금까지 속임수나 편법이 없이 온전히 행했다고 고백합니다. 어느 정도 떠나 더러운 이익을 취했다면 뽑혀도 마땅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이룬 성취나 성과는 정직하게 얻은 것임을 당당하게 밝힙니다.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나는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고 행동하고 있습니까?
욥은 하나님에게 자신의 행위를 낱낱이 공개합니다. 종들의 권리를 훔치거나 이용하지 않았으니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에 기억해 주시기를 구합니다. 종을 부리는 도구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으로 존중받아야 마땅한 하나의 인격체로 바라보는 욥의 시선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공평하게 지으셨고 사람과 사람이 서로를 존중하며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가난하고 헐벗은 자들이 도움을 요청할 때에 욥은 결코 거절하지 않고 도와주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연약한 자들의 필요에 얼마나 민감합니까? 또한 힘과 권세를 이용하여 힘없는 자들을 억울하게, 억울하게 괴롭히는 일은 없었는지 돌아봅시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권한 아래 피해를 입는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 깊게 살펴봐야겠습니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진실된 삶을 살기를 기도합니다. 내 내면과 외면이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람들 앞에서 일치하는 모습으로 하루하루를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내 말과 행동이 내 마음을 보여주는 창문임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예수로 가득 차기를 기도합니다. 내가 처한 상황을 핑계삼아 죄나 유혹을 정당화하지 않도록 내 안에 정결하고 민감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일관성 있게 살아낼 수 있도록 나에게 믿음을 더하시고 용기를 또 인내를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